청풍다감 한우우족 4kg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청풍다감 한우우족 4kg 판매합니다. 정성으로 키워낸 믿고 먹을 수 있는 명품 한우 청풍다감 한우. 친환경 축산물 청풍다감. 전국 한우 능력평가 대회 대통령상 수상. 100% 무항생제 친환경 1등급 한우. 충청북도지사 품질인증. 해썹인증 시설 생산. 위에 속옷이 판매 차단 시스템 1호. 세통 관리 시스템. 6개의 축협이 출자한 한우사업단 청풍명월 클러스터. 냉장육, 산소 포장으로 안전하게. 정기적 쇠고기 안전성 검사. 쇠고기 이력제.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먹거리. 청풍다감 한우, 제조원, 충북 청주시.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청풍다감 한우우족 4kg 79,000원 무료배송.
청풍다감 한우우족 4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